보다 나은 사회를 위한 한 걸음. 사람을 위해 기술을 연구합니다. 무선 방송 시스템 및 IP 통합 방송 시스템을 생산하는 IT 전문 업체 다원아이티입니다. 정보통신 산업의 발달로 경계가 허물어진 디지털 시대. 다원아이티는 정보기술 방송 및 통신기에 대하여 오랜 시간 연구하고 개발하며 기술 장벽을 허물었습니다. 기술연구소를 중점으로 설계, 제작, 시공, 납품, 유지보수까지 전 공정을 다원아이티만의 기술력으로 담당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기술 투자로 고객과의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다원아이티는 사람을 연구했습니다. 유선방송 시스템으로 발생하는 다양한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무선 방송 시스템을 구축하여 마을방송 시스템의 현대화에 앞장섭니다. 안내 상황 발생 시 대표가 스마트폰으로 방송을 하면 마을 내 원격 방송 장비와 연동하여 옥외 스피커는 물론 가정용 수신기까지 전파로 음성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마을방송입니다. 전화방송은 1번, 이전방송은 2번, 음원방송 3번. 음원방송 번호를 누르고 샵 버튼을 눌러주세요. 방송을 청취하려면 1번, 방송을 하려면 2번을 눌러주세요. 내부 방송은 1번, 외부 방송은 2번, 전체 방송은 3번. 전체 방송을 시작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디지털 송신기, 디지털 가정용 수신기, 디지털 옥외 수신기, 태양광 옥외 수신기, 마을회관 안테나 등 자체 개발한 제품을 중심으로 마을 무선방송 시스템을 구축하고 이를 통해 긴급 재난방송을 지원하게 되며 긴급 상황 시 빠르고 정확한 안내방송으로 신속하게 대피하여 재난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원아이티의 기술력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 모든 공간과 자리에 꼭 필요한 기술이기에 다원아이티는 고객과 함께하려 합니다. 마음을 공유하고 미소를 나누도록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기술력, 하나 되는 사회를 그려가는 우리는 다원아이티입니다.